귀를 사로잡는 음악과 함께 관객과 소통하는 토크가 있는 콘서트. 우리 지역 젊은이들이 멋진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5월 맞아 특별하게 진행된 순쇼를 김현 기자가 소개합니다.
음악이 있는 공연,
And I love who's burning light in the winter's night.
진솔한 이야기가 있는 공연.
직접 겪지는 못했지만 여기 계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 앞에 앉아있는 이 아이들이 저는 각자의 생각으로 5월을 해석하고 또 의미를 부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역민들에게 문화 경험을 제공하고 인디 뮤지션들에겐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지역 젊은이들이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는 공연입니다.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 광주가 어서 빨리 오길 바라는 coming soon, 복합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Music과 talk가 있는 것인데요. 주로 music은 음악은 달콤하면서 편안한 것, 그리고 토크는 사회 현상이라든가 우리 청년 세대의 고민들, 이런 것들을 토크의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3년 시작해 7번째를 맞는 공연은 의기투합한 청년 문화기획자들이 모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쇼는 광산 하우스 콘서트와 결합해 청년이 이야기하는 5월을 주제로 관객이 무대에 직접 올라와 진행됐습니다. 무엇보다 매회 나오는 수익금은 전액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되고 있어 의미를 더합니다.
청년 뮤지션들이 무대에 서고 싶을 때 언제든지 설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을 만드는 게 순쇼의 목표입니다. 순쇼는 정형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하고 싶은 기획단들이 모여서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지켜봐 주시고.
음악과 기부, 청년과 기회가 있는 공연. 젊은이들이 모인 기획단은 지역에서 비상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CMN뉴스 김현입니다.